본 강좌의 제목은 리눅스 시스템입니다. 리눅스 시스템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와 함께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가 되겠고요. 특히 리눅스는 그 역사가 굉장히 깊고 무료로 배포되어 많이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무료로 사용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서버 컴퓨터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운영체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본 강좌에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명령어, 파일과 디렉토리, 리눅스 쉘, 프로세스 관리, 인터넷, 유틸리티, C프로그래밍 환경, 관리자 모드에 관련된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특히 리눅스 시스템은 서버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관리자 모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 수업에서는 사용자 모드 대부분이 사용자가 알아야 할 명령어와 관련된 내용으로 다루고요. 관리자 모드는 좀 더 고급 과정에서 다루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명령어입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Date, hostname, uname, whoami, who, ls, password, clear, man, what is, env와 같은 기본적인 명령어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처음에 리눅스를 이해하는 데 쉽겠습니다. 한번 보죠. date, 현재 시간을 알아보는 것이고요. hostname, 이 컴퓨터의 호스트 이름이고요. uname, 운영체제 이름이고요. whoami, 로그인한 사람이 누군가를 알아보는 거고요. who, 컴퓨터에 들어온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것이고요. ls, 디렉토리의 목록을 볼 수 있고요. 패스워드, 내 패스워드를 바꾸는 겁니다. clear, 현재 화면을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내가 그 ls라는 명령어에 대해서 모르겠다. 그럼 man 하고요. 매뉴얼입니다. man ls를 치시면 이렇게 매뉴얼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매뉴얼을 보면 여기 ls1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 1번은 사용자 명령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매뉴얼에 여기 2번이 나오면 이거는 시스템 함수입니다. 시스템 함수는 2번으로 나오거든요. 아, 1 이거는 사용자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ls 명령어 dir, vdir 뭐 같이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블락으로 이렇게 나눠진 부분인데 리눅스에서 옵션은 마이너스로 시작합니다. 옵션이라는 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옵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계속 매뉴얼을 보고 싶으면 스페이스를 치면 그러니까 화면 단위로 넘어가고요. 매뉴얼을 중간에 빠져나가고 싶으면 Q를 치시면 매뉴얼을 빠져나갑니다. 아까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ls-l 그러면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이게 이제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것이 옵션이 되겠습니다. 내가 LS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LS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경로의 내용을 나열한다. List Directory Contents. 아, LS의 명령어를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what is고요. 여기 하나 빠진 게 있는데 where is가 있습니다. Where is ls. 그러면 ls라는 명령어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는데 슬래시라는 디렉토리 폴더 아래에 usr이라는 폴더 아래에 bin이라는 폴더 아래에 ls라는 명령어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env 그러면 내가 로그인했을 때 저의 그 개인적인 환경입니다. 개인적인 환경. 그래서 개인적인 환경에 대해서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env가 되겠습니다. 자, 파일과 디렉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과 디렉토리에 대한 명령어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죠. 자, 윈도우즈에서는 디렉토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컴퓨터 아래에 C 아래에 2016 아래에 doc doc 아래에 안양 아래에 cp 이런 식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림이 노란 것은 폴더라고 얘기하죠. 폴더가 뭔가요? 폴더는 폴더를 포함할 수가 있고, 즉 doc라는 폴더는 요 doc라는 폴더는 자, 요 doc라는 폴더는 자, 요 doc라는 폴더는 3GPP라는 폴더와 안양이라는 폴더를 가지고 있고, 그죠? 이런 식으로 폴더는 폴더를 포함하고 있고 또 파일도 포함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양이라는 폴더는 2010이라는 폴더를 가지고 있고 CP라는 폴더를 가지고 있고요. 이 CP라는 폴더 아래에 가서 봤더니 바로 다양한 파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일들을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윈도우즈에서는 PC에서는 이걸 폴더라고 그러고 이걸 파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물론 여기는 지금 파일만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도 여기에도 이렇게 폴더를 포함할 수 있겠습니다. 폴더를 포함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리눅스에서는 이렇게 왼쪽으로 된 거를 90도 방향을 바꿔가지고 90도 회전을 합니다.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을 하면 그림이 오른쪽처럼 그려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바로 컴퓨터 C 2016 doc 안양 CP 그리고 그 아래에 파일들이 있고 그 다음에 폴더를 포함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PC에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 집에 있는 PC에서 왼쪽으로 바라보던 것을 90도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위아래로 바라보도록 하는 게 리눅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눅스에서는 이렇게 위아래로 바라보고요. 이 각각의 폴더와 폴더를 나눌 때 이것을 그래픽하게 보면 노란색은 폴더요, 검정색은 파일이라는 게 바로 한눈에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 노란색은 폴더요, 이 노란색은 폴더요, 검정색은 파일이라는 게 한눈에 보이지만 리눅스에서는 그게 그래픽한 화면이 아니라면 이게 화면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명령어로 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리눅스에서는 이 폴더와 폴더를 구별할 때 바로 슬래시로 구별을 합니다. 컴퓨터라는 폴더와 C라는 폴더를 구별을 해야 되니까 여기 슬래시, C라는 폴더와 2016 폴더를 구별하기 위해서 슬래시. 계속 내려가서 CP라는 폴더와 여기 sum.c라는 이건 파일입니다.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 슬래시. 이렇게 슬래시로 폴더와 폴더, 폴더와 파일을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윈도우즈에서도 옛날에 MS-DOS 모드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구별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한번 볼게요. 자, 이 화면이 MS 윈도우즈 화면이거든. 내 PC에서 친 화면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비교를 할 때 여기는 바로 여기 원자로 나오는 건 backslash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Dir이라는 명령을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디렉토리라고 나오죠. 이게 바로 폴더입니다. dir은 폴더고요. 요것은 txt니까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즈에서는 이것을 구별할 때 가령 cd하고 dir 이름이 contacts라는 dir이 있네. 여기 contacts라는 dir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서 dir을 치면 똑같이 보여줍니다. 똑같이 보여줘요. 이렇게 하는데 윈도우즈에서는 어떻게 표시를 하느냐? 바로 이렇게 슬래시가 아니라 backslash로 보여줍니다. Backslash. 여기에 컴퓨터, 컴퓨터, 그 다음에 C, 이런 식으로. 근데 리눅스에서는 슬래시로 보여줍니다. 슬래시로. 그리고 PC에서는 최상위가 C잖아요. 최상위가 C잖아요. 그렇지만 리눅스에서의 최상위 폴더는 슬래시입니다. 자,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눅스에서 최상위 폴더는 이 슬래시고요. 이 슬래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루트 디렉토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루트 디렉토리. 자, 첫 시간부터 어렵지만 루트 디렉토리를 이해하셔야 여러분들이 리눅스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 PC에서는 최상위 폴더가 컴퓨터인데 리눅스에서는 최상위 폴더가 컴퓨터가 아니라 슬래시다. 그리고 이 슬래시를 부르는 이름은 루트 디렉토리다. 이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눅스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폴더를 디렉토리라고 부르고요. 물론 이것이 그래픽한 화면이면 똑같이 폴더라고 부릅니다. 아까 제가 MS Windows 화면, MS DOS 화면 보여줬잖아요. 거기서 dir, 디렉토리를 표시를 했잖아요. 네. 자, 그리고 파일의 종류. 리눅스에서는 모든 것을 파일 취급합니다. 키보드도 파일, 모니터도 파일, 그래픽카드도 파일, 이런 것들을 다 파일 취급하기 때문에 파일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파일과 디렉토리의 경로, 아까 제가 MS-DOS에서 CD라는 걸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파일의 경로가 어딘지를 root서부터 시작한다. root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경로를 표시한다. root서부터 시작해서 최상위 폴더인 이 root 디렉토리부터 표시를 하면 그것을 절대 경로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위치를 가령 root가 있고요. 여기 C가 있고요. 여기 리눅스라는 디렉토리가 있다고 치죠. 리눅스라는 디렉토리가 있을 때 현재 제가 일하고 있는 위치가 여기라면 여기를 기준으로 C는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슬래시는 나보다 두 단계 위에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 만일에 다른 디렉토리 CMD라는 디렉토리가 있다. 그러면 이 CMD라는 디렉토리는 나를 기준으로 한 단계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본인을 기준으로 해서 어디에 있냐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상대 경로가 되겠습니다. 그것도 수업 시간에 배울 예정입니다. 기본적인 명령어로는 pwd, cd, ls, mkdir, rmdir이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CLEAR을 쳐서 화면을 하고요. pwd는 현재 내 위치를 나타냅니다. 슬래시, root, 슬래시, 그죠? 여기 슬래시가 루트 디렉토리죠. 홈, 그 다음에 선초이란 디렉토리 아래에 다시 선초이란 디렉토리, 현재 위치가 바로 여기가 pwd, present working directory, 현재 내 위치를 나타냅니다. 위치를 변경하고 싶으면 ls를 쳐서 어떤 디렉토리가 있는 걸 보고요. 여기 파란색이 디렉토리입니다. 그리고 검정색이나 녹색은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란색이 디렉토리니까 여기서 cd chat 하면 이렇게 디렉토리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목록 보기 ls는 지금 보여줬고요. 내가 여기서 디렉토리를 만들고 싶으면, 자, 디렉토리를 만들고 싶으면 가서 mkdir입니다. mkdir 하고 제가 디렉토리 리눅스라는 리눅스 ppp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ls를 쳐보면 여기 리눅스 ppp라는 디렉토리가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렉토리를 지우는 명령은 rmdir 리눅스 ppp 치고 ls를 치면 리눅스 ppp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일 명령어로는 cat, touch, more, head, tail, wc 그다음에 있고요. 파일을 응용하는 명령어로 copy, 파일 복사하기, 파일 지우기, rm, 파일 이동하기, 파일 다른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링크 시키기, 그리고 파일의 속성, 이것은 여러 사람이 사용하기 때문에 파일의 속성을 알아야 됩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이번 학기에 알아볼 예정입니다. 한번 보죠. 기본 명령어로 뭐가 있나 보죠. 봤더니 자, 보죠. cat이 있죠. cat하고 파일 이름을 보는 겁니다. cat하고 어떤 파일이 있나 봤더니 여기 있네요. tcp chatsub.c요. 그러면 cat하고요. tcp 이렇게 하면 파일을 보는 겁니다. 아, 파일을 한 번에 슉 보는 거죠. 한 번에 보는 게 바로 cat이 되겠습니다. 자, 터치라는 거는 파일을 만드는데 파일 크기가 0인 걸 만드는 거예요. 자, 현재 파일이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잖아요. 제가 터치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터치하고 test라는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하고 ls를 쳐보면 여기 test라는 파일이 생겼습니다. 파일이 생겼고요. 사이즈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사이즈를 -l 한번 해볼게요. 하면 여기 파일이 0, 여기 사이즈입니다. 파일의 크기가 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요 ls-l을 했더니 이것도 수업 시간에 배울 텐데요. 요게 바로 파일의 속성입니다. 파일의 속성. 바로 여기 파일의 속성입니다. 파일의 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일의 크기 0바이트. 이게 파일의 크기입니다. 파일의 종류, 파일의 종류. 자, 요거 파일의 종류 이거죠. 파일의 종류, 파일의 종류. 요거는 바로 여기 direct full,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이게 full directory 파일을 나타냅니다. 접근 권한 요겁니다. 접근 권한은 소유자는 요게 소유자 이 파일 테스트라는 파일의 소유자가 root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룹입니다. 그룹. 이거 소유자 이름을 나타내고요. 이건 그룹 이름을 나타내고요. 파일의 크기를 나타내고요. 최종 수정 일자를 나타내고요. 파일의 이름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여기 파일의 접근 권한입니다. 이것은 이 컴퓨터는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접근 권한 protection을 걸어줘야 남이 내 파일을 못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걸어주는 게 R이 read, W가 write를 의미합니다. read, write. X, 여기 빠졌는데요. execution이 되겠습니다. execution. 이거 실행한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change mode입니다. change mode 7744 test 바꾸고요. ls-l test를 하면 여기 X가 생겼죠. 그러니까 이 파일은 실행할 수 있는 파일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녹색으로 나오네요. 실행 파일은. 그래서 이렇게 X, 이거 execution. 그래서 요거는 소유자의 권한, 그룹의 권한, 기타 나머지 사람들의 권한. 이 파일에 대해서 소유자는 read할 수, 읽을 수 있고 쓸 수 있고 실행시킬 수 있고, 그룹은 읽을 수만 있고 other는 읽을 수만 있다. 요걸 나타내는 게 바로 접근 권한. 이게 접근 권한이 되겠습니다. 하드링크 수, 다른 이름으로 링크한 수가 되겠고요. 소유자명, 그룹명, 그 다음에 파일의 크기, 최종 수정일자. 여기죠. 이게 파일의 속성이고 이 속성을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change mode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change mode를 써서 배웠죠. 이런 것들을 배울 겁니다. 자, 다른 거 하다 왔는데 이미 했으니까 같은 거를 한번 해보죠. 소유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재 소유자가 누구냐면 root로 돼 있죠. root를 저로 바꿔볼게요. 선초이로 바꿔볼게요. 테스트라는 파일에 소유자를 바꾸고 ls-l test를 쳐보면 소유자가 선초이로 바뀌었습니다. 아까는 소유자가 root였잖아요. root였는데 소유자가 선초이로 바꿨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에 있는 change own이 되겠습니다. 그룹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룹, change group이고요. umask라는 게 있는데요. 좀 어려운 개념입니다. 처음에 파일을 생성할 때 아까 터치를 해가지고 파일을 생성했잖아요. 터치를 해서 파일을 생성을 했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터치하고 tttT라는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있네요. tttT의 권한은 RW, R, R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자동적으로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 자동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하느냐. 나는 이걸 자동적으로 RW, 즉 root라는 소유자는 읽고 쓸 수 있고 그룹은 읽을 수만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다른 사람은 이 TTT 파일을 읽을 수는 있어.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시스템 관리자로서 이 컴퓨터는 다른 사람 누구도 파일을 생성할 때 이걸 못 읽게 하고 싶어요. 그럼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그거를 세팅하는 명령어가 umask입니다. umask. 이것도 수업 시간에 배울 예정입니다. 자, 파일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요 터치하다가 이제 그쪽으로 갔는데 more 그러면 파일을 화면 단위로 보는 겁니다. more 하고요. more 하고 어떤 파일이 있었냐면 tcp chat sub.c가 있었네요. more tcp chat sub.c 이렇게 하면 화면 단위로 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매뉴얼에서 봤던 것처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때는 스페이스를 칩니다. 스페이스. 그리고 프로그램을 중간에 죽일 거면은 컨트롤 CTRL, 키보드에 CTRL이라고 써있는 키보드를 누르고 C를 누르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죽습니다. 화면 단위로 보는 거고요. 나는 앞부분만 보고 싶다. 그럼 head입니다. Head TCP sub.c인가요? TCP chat sub.c. 자, head 하고 TCP chat sub.c. 이렇게 앞부분에 앞에 10줄만 보여주죠. 앞에 10줄만. 이렇게 내가 그럼 20줄 보고 싶다. 마이너스 n 옵션을 주면 됩니다. 이 파일의 첫 부분만 보고 싶다 그러면 head고요. 내가 끝부분만 보고 싶다 그러면 tail입니다. TCP chat sub.c. 그럼 이 파일의 끝부분만 보여줍니다. 이게 파일에 이렇게 끝부분만 보여주는 건 tail입니다. Tail. 바로 tail. Tail은 파일의 끝만 보여주는 거예요. Tail. 그 다음에 WC는 word count입니다. Word count. 자, word count. 자, WC TCP chat sub.c 이렇게 하면 이렇게 word count가 나오죠. 이게 줄수입니다. 줄수, 그 다음에 글자수, 그 다음에 이거 단어 저기 이게 단어수, 글자수 이게 나옵니다. 이게 word count입니다. 줄수, 단어수, 글자수. 바로 이 파일의 줄수를 알아보는 게 바로 WC word count가 되겠습니다. 자, 파일을 복제하는 명령은 copy입니다. Copy. 파일을 복제하는 명령은 copy입니다. 자, 이 사이즈를 좀 줄여볼게요. 줄여서 파일을 복제하는 명령, 아까 copy ttt를 다른 이름으로, 자, copy tcp chat sub.c를 test.c 이렇게 복사를 하면, ls를 하면 여기 새로 test.c라는 파일이 생겼고요. 바로 어떤 파일을 이 tcp chat sub.c를 test.c로 복사를 한 겁니다. 복사. 그래서 copy는 복사, rm은 제거. 아까 복사한 거 제거할까요? remove입니다. test.c 하면은 물어보죠. 근데 이것도 이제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안 물어봐요. 이걸 이제 세팅을 해야 됩니다. 환경 파일에 yes 해서 물어보아서 보면 test.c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고요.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름 바꾸기 move ttt를 mmm으로 바꿔볼게요. ls 했더니 ttt는 사라지고 mmm으로 바뀌었죠. 이게 move입니다. Move. 자, 그 다음에 링크인데요. 링크는 다른 이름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똑같은 파일을 내가 다른 이름으로 자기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게 링크가 되겠습니다. ln입니다. Ln. ln mmm을 내가 kkk 그럼 ls 이렇게 치면 똑같이 KK가 생겼어요. 그런데 KKK랑 MMM은 똑같은 파일입니다. 즉 MMM이 오리지널 파일이고 KKK가 똑같은 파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워볼게요. KKK를 지워볼게요. 자, 지웠죠? 지웠어도 MMM 오리지널 파일은 살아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 KKK를 내가 이란 이름으로 MMM을 링크를 해서 사용하고 있고 마치 MMM을 자기 것처럼 사용하고 있다가 더 이상 사용할 게 없으면 이제 지웠는데 지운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게 링크가 되겠습니다. 링크. 자, 뒷부분 파일의 속성 및 접근 권한은 아까 제가 했죠. 자, 리눅스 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 쉘은 뭐냐? 바로 리눅스 쉘이라는 거는 바로 요거 현재 이게 뭘 하고 있나요? 녹색이 보이죠? 현재 뭐 하고 있나요? 여기 앞에 요거를 프롬프트라고 얘기합니다. 프롬프트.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명령을 치면 ls라고 치면 이 수행하잖아요. 이 명령을 기다리는 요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쉘이라고 얘기합니다. 리눅스에서는 쉘, 즉 명령어 해석기가 바로 쉘이 되겠습니다. 명령어 해석기가 쉘이 되겠고요. 이 쉘은 내가 환경 파일을 시스템에서 부팅을 하면 이 쉘에 대한 환경 파일이 주어지는데 etc root 밑에 etc라는 디렉토리 아래 profile이라는 이 파일이 있어요. 볼게요. 모아, 제가 모아 우리 배웠죠. 슬래시 etc 밑에 profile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 이 파일, 그러니까 시스템 관리자가 이 파일을 이제 수정을 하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깔립니다. 이 파일을 제일 먼저 수정을 하고 이것도 이걸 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요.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모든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면 자동적으로 etc 밑에 profile 이 파일을 실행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실행시킬 다음에 각각 개인의 환경 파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bash profile이에요. .bash profile 볼게요. 저는 어디에 있느냐? 저 가볼게요. 보면 이거 bashr, .bashrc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파일이 내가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면 이 두 개의 파일이 생기는데, 이 환경 파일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보여주고 명령어를 기다리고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제 거 한번 볼게요. more하고 점 bash profile을 한번 볼게요. 이게 최선환의 환경 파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무것도 없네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점 bashrc를 실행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다시 그러면 점 bashrc를 볼게요. 봤더니 뭘 수행하냐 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뭔가 별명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쉘 환경 파일에서 이제 배웁니다. 이런 것들을 배워요. 그래서 이 컴퓨터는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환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각자가 자신의 환경 파일을 수정해서 사용을 하면 훨씬 더 성능 좋은 리눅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각각의 또 쉘에 환경 변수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을 재지정할 수 있는 이러한 명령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향후 수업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이런 겁니다. 여기 입출력에 여기 있죠. 오른쪽 꺽쇠가 있잖아요. 가령 내가 ls를 했는데 요거를 파일로 한번 보고 싶어요. 파일로. more하고 파일을 볼게요. 파일에 저장되는 거예요. 파일에. 이렇게 파일에 저장되는 겁니다. 아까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볼게요. ls 했잖아요. 이거를 내가 FFFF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화면에 안 뜨죠? FFFF를 보면 이렇게 파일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파일에. 원래는 어떻게 떠야 돼요? LS를 치면. 원래는 ls 치면 이게 뜨잖아요. 이 내용이 바로 파일 어디에 저장되느냐? FFF에 저장되는 거예요. more FFFF 보면 이런 식으로 저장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바로 입출력 재지정입니다. 입출력 재지정. 입출력 재지정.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 꺽쇠 두 개, 왼쪽 오른쪽 꺽쇠 이런 것들에 대한 명령을 앞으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